다음은 오늘 들어온 간추린 소식을 신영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내 최초의 100만 킬로와트급 석탄 화력 발전 시설인 당진 9호기가 최종 시운전에 성공해 국내 화력 발전 기술을 한 단계 높였습니다. 100만 킬로와트는 원자력 발전소 한 기와 맞먹는 용량입니다. 전국의 아동복지시설과 다문화가정 청소년들이 참가하는 백석 쿰캠프가 백석대에서 열려 부모님과 선생님에게 감사의 편지를 쓰고 전통 예절도 배웠습니다. 제4회 로봇 융합 페스티벌이 모레부터 나흘 동안 대전 컨벤션센터와 대전 무역전시관에서 열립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 이번 페스티벌에는 국제대회 2개와 전국대회 9개, 6천여 명의 선수가 참가하고 4만여 명의 관람객이 방문할 것으로 대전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용환입니다.